네, 안녕하세요. 우드스탁입니다. 이번 주부터 컨트랙 프리미엄 회원님들이 하나요. 종목 진단을 해드리는데요. <clears throat> 종목 진단은 크게 두 가지예요. 진입과 청산 부분인데, 또는 물렸어. 매매하다 보면 물릴 수 있죠. 탈출 시나리오까지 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 종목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시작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종목이 올라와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원래 게시판을 통해서 하는데 <clears throat> 급하신 분들은 문자로 보내주시는데 문자 보내주지 마시고 게시판을 보내주세요. <clears throat> 모든 개인 투자자의 고민이 뭐냐면, 이건 초보에서부터 고수까지 공통점이에요. 초졸장 고수만 아니면 이런 고민을 안 해요. 첫 번째 뭐가 있냐면, 진입은 큰 고민을 안 해요. 일반적으로. 뭐 하나에 딱 꽂히면 그냥 바로 매수해요. 이건 100%예요. 제가 만 2만 명 이상 전화통화하고 만나신 분들은 1,500명 이상 될 거예요. 공통적인 거예요. 고민을 안 하는데 일단 매수까지는. <clears throat> 일단 진입하면 고민이 시작돼요. 그게 수익권이건 손실권이건 고민이 시작돼요. 이게 왜 그런지 알아요? 원칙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수익권, 지금 팔았는데 더 오르면 어쩌지? 그래서 수익권이건 손실권이건 고민이 시작되는 거예요. 손실권에서 지금 팔았는데 다시 오르면 어떡하지? 고민되죠, 당연히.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때 필요한 게 나름 원칙이 있는 저 같은 욕받이가 필요한 거예요. <laughs> 저 같은 사람은 아무리 잘해도 욕은 먹게 돼 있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미 본인 스스로가 알고 있어요. 대충은 알고 있어. 근데 한번 물어보고 싶은 거야. 그래야 잘못됐을 때 난 잘못 없어. 응? 우드스탁 네가 잘못한 거야 하면서 위안 같거든. 어려운 직업이죠. 근데 이게 당연한 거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도 한 번 정도 물어보는 건 괜찮잖아. 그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이거예요. 잘못된 진입은 있어도 잘못된 청산은 없다. 이게 손실이건 수익이건. 자, 이 맥락하에 한번 따라가 봅시다. <clears throat> 제가 수십 개의 지표를 만드는 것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라고 그랬죠.
요거에 대한 내용은 주식 교육 입문하면 첫 번째가 나와요. <clears throat> 뭐냐? 주식은 열심히 해야 될 때와 쉬어야 될 때만 알면 되는 거예요. 추세를 거르지 말라 그러죠. 시장에 맞서지 말라는 표현도 많이 쓰고. 이미 국내 주식시장은 정확히 얘기하면 2024년 7월 15일 이후로 죽었어요. 그냥. 며칠 전에 그거 얘기해 준 거 있을 거예요. 내려가다가 의미 있는 저점이 발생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반등 시작이라고. 근데 봐요. 반등, 제가 분명 반등 시작, 추세가 아니라니까. 이럴 때는 먹고 빠지는 게 최고예요. 자, 그렇게 따지면 11월 18일이 반등의 시작이죠. 요거 따라가는 거예요. 내렸다가 의미 있는 저점이 올라오죠. 내려갔다가 의미 있는 저점이 올라오죠. 요 시점을 말하는 거예요. 요건 아니에요. 저점을 안 깼으니까. <clears throat> 자, 하나하나 따라가 볼게요. 컨트랙 프리미엄 회원님들은 1년 이상 구독자들은 이걸 받으실 거예요. 종목 진단기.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이 종목 어찌할까요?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했다고 그랬죠. HLB가 3전을 올려놓고 저한테 이제 따로 문자 주신 분들도 있고. <clears throat> 자, 아까 지금 현재 상황은 하락장이 왔다고 그랬죠. 근데 어느 분이 삼성전자 지금 5만원대인데 사도 될까요? 라고 이제 물어보셨어요. 그럼 컨택 찾아봐야 되겠죠. 삼성전자 재무상태 아주 좋죠. 제가 20년치를 다 돌려봤는데 삼성전자의 20일, 60일 이격이 15% 이상 벌어진 건 전 처음 봤어요. 처음. 지난 20년 동안. 그러면 삼성전자 지금 사도 되나요? 사도 돼요. 대신 삼성전자는 대신 사도 돼요. 무조건 사도 돼요. 대신 저항가는 이미 알고 있어야 되겠죠.
6만 여기 직전 고점 있죠. 6만원대 가면 일부를 정리를 하세요. 다 팔지 마시고. 삼성전자 지금 사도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삼성전자가 5만원 밑으로 넣으면 한 번 더 받으세요. 그냥. 저도 나름 전문가니까 명절 때 친척들을 만나겠죠. 그럼 대부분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뭐 저는 이웃 사람들하고 친하니까 이웃 사람들이 물어볼 때도 뭐 사요? 그러면 삼성전자 사요? 그래요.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잖아. 재무상태 좋고 낙폭과대에서는 무조건 사야 되는 게 삼성전자예요. 요건 그냥 간단하게 넘어갑니다. 삼성전자 지금 가격 아주 좋아요. 사세요. 그리고 물타기도 기법인데 삼성전자는 요 선형회귀 저번에 설명드린 거 있죠. 요거 넘어가기 전까지는, 내려오기 전까지는 안 밀릴 거예요. 만약 내려오면 밑으로 <clears throat> 빠지면 5만원대 밑으로 빠지잖아요. 한 번 더 사시면 되는 거예요. 6만원대에 가면 6만원 1,000원대 가면 일부 청산해주고 다 팔지 말고 그냥 쭉 끌고 왔어요. 그냥. <clears throat> 일단 컨트랙 종목 진단기상으로 보면 삼성전자는 죽은 거예요. 확실히 죽은 거예요. 언제부터 확실히 죽었냐? 요때부터 확실히 죽은 거예요. 67,000원 하면서 매물대 밑으로 내려갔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HLB를 물어보셨어. 어느 분이. HLB. 근데 종목 진단을 할 때는 정확히 얘기하면 탈출 시나리오를 잡으려면 매수 단가가 얼마인지 알아야 돼요. 예전에 산 건데 매수 단가를 모르니까 제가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는데 HLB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하락장인 거 다 인지하시고 계시죠? HLB 재무상태 볼까요? <clears throat> 매우 나쁨 아니고 나쁨이에요. 이럴 때는 HLB는 추세도 다 죽어있는 상태야.
어떻게 알아? 매물대 위에 있잖아. <clears throat> 매물대가 위에 있잖아. 올라가면 저항이 된다고. 요 밑에서 삼각, 이게 전형적인 상승 세기죠. <clears throat> 세기에서 선형이 올라타니까 올라가는데 어디 맞고 떨어져요? 매물대 맞고 떨어지지. 그리고 선형액이 월봉 선형이 밑에 있죠. 주봉은 탔지만 그나마 <clears throat> HLB 같은 경우는 저점도 내려오고 다 안 좋은데 그 좋은 거 하나 찾아보자면 일단 일봉 선형액을 타고 주봉 선형액을 탔어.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이 섰는데 장대 양봉이 여기 섰죠. 그리고 밀렸어. 밀렸는데 거래가 줄면서 밀리죠. 그럼 그나마 좀 좋아요. 그냥 억지로 제가 좋은 걸 찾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매물대가 분리된 상태에서 적어도 아래 매물대는 탔으니까. 그러면 얘는 올라가면 어디가 저항이 되겠어? 이 저항대 계속 위에 있죠. 그냥 맥스 9, 9만원대 여기네. 그지? 그러면 HLB 같은 경우는 어떨 때 크게 갈 수가 있었을까? 막고 있죠. 종목 진단기 안에서. 보이세요? 월봉 선형액을 밑으로 타죠. 채널도 타죠. 주봉도 타죠. 이게 시작이라는 거야. 2023년 12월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12월. 매물대는 밑으로 쫙 깔면서 올라가죠. 이런 자리 나오기 전까지는 재무 안 좋은 종목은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DGB 금융지주 물어보시면 있던데 <clears throat> DGB 금융지주 DGB <laughs> 금융지주 말도 안 나온다. DGB 금융지주는 컨트랙 AI 매매 타이밍에서 어제 나온 종목이에요. 20일 날. 그죠? 자, 그럼 잘 봐요. 매물대 아래에 있죠. 아래에 있다 보기에는 그 뭐시기야. 매물대 안에 갇혔죠. 그러면서 20일 날 컨트랙 AI 매매 시스템에서 매수 신호가 떴어. 그러면 가볍게 잡아주는 겁니다. 뭐 보고 잡냐면, 자, 보세요. 자, 수렴, 수렴 끝이죠. 오래 수렴됐을 때 컨트랙 2억도 안에서 이런 표시가 나와요. 수렴이 길면 상승도 크다. 에너지 비축이니까. 어제 샀다면 오늘 올라. 그죠? 어제 샀으면 오늘 올라. 근데 어디서 팔아야 돼? 일부, 그러니까 하락장에서 대응 방법은 뭐냐면 일부를 꼭 청산시켜야 돼. 어디서 청산시켜야 될까? 보면 요거 월봉 선형이라고 그랬죠. 이미 알고 있었죠. 36,000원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어제 샀으면 36,000원에 일부 팔아놓으면 기분이가 좋겠죠. 다 팔 필요는 없어요. 절대로. 그러면 얘가 싹 돌아가면서 올라가면 컨트랙에서 알려주는 여기까지 가겠네. 안 밀린다는 가정하에. 일부, 그래서 항상 하락장 대응이 제일 어려운 게 일부 팔면서 가라는 거예요. 언제 무너질지 모르니까 장이. 자, 그 다음에 대교라는 종목을 물어보셨는데 대교도 어제 나왔어요. 대교. 매물대 일단 밑에 깔고 있죠. 어제 나왔죠. 선형의 곡선을 돌아가면서 뭘 지지하고 있어요? 아까 DGB하고는 틀리게 월봉 선형 얘기를 밑에 돌파를 했죠. 얘는 올라가는 거지, 당연히. 그래서 똑같은 AI 매매 타이밍 나왔을 때 골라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또 뭐가 있어? 우리금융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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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금융지주는 19일날 매수 신호가 떴네요. 19일이면 언제예요? 월봉 지지하고 주봉 올라타는 자리죠. 안 살 이유가 없지. 또 19일이면 언제야? 상승 추세선을 지지하고 있는 상태죠. 그럼 여기가 1차 청산 목표 되겠네. 얼추 직전 고점까지. 넘어가면 그냥 두고 밀리면 본절 처리하면 되는 거고. 쉽죠? 그러니까 똑같은 AI 매매 타이밍이 나오더라도 <clears throat> 보면서 하라고, 보면서. 제일 좋은 거는 월봉 밑에 깔고 주봉 밑에 깔고 일봉 위에 올라타면서 계단식 상승을 노리는 건데, 지금은 하락장, 전체적인 큰 시장으로 봤을 때는 하락장이 많기 때문에 올라가면 일부 청산하라고. 다 팔진 말고.
AI 매매 타이밍 굉장히 좋아요. 복합해서 보면. 자, 또 마지막 하나만 더 봅시다. 오리온. 오리온은 어제 나왔네요. 오리온 어제 선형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죠. 수렴 끝에서 거래량 터졌죠. 위에 윗꼬리 달리고 있지만 어제 샀어도 괜찮은 종목이에요. 얘는 밀리면 커트하면 되는 거니까, 어차피 하락장에서 들어간 거니까. 오리온 재무상태 볼까요? 재무상태는 보통인데 예상실적 매우 좋음이죠. 얘는 오늘 윗꼬리 달린 게 살짝 미워 보이기는 하는데 여러분들은 좋아하는 외국인 기관 동시 양매수 들어온 종목이에요. 그래서 AI 타이밍과 퀀트랙을 동시에 같이 보면 훨씬 좋은 그림이 보여진다. 여기까지. 하락장에서는 절대로 재무 좋은 종목만 하세요. 재무가 보통이더라도 예상 실적 좋은 종목. HLB, 삼성전자, 오리온, 대교, 우리금융지주, DGB금융지주. 이 종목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